아이고야, 이 고추가 그런 흙집들이고 모두 다 그냥 두고 덮버섯, 하얀 덮버섯 신고 옛날에 내 시집 오고. 달력이 몇 년도 달력일까요? 낙동강 칠백 리 물길 따라 숨결이 살아 숨쉬던 곳, 지금은 모두 어디로 떠났나요? 자, 오늘은 낙동강변 작은 산 아래 마을로 이동을 하면서 그 산골 마을은 어떤 풍경인지 노루모와 함께 달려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도 채널 고정해 주시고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시고 시청하신 분이 계시면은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출발! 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오늘은 안동 풍천면을 찾아왔는데요. 자, 오늘도 노루모와 힘차게 직진 한번 외치면서 달려가 보도록 할까요? 직진! 자, 이제 마을로 내려가서 추억여행을 함께 떠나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노루모가 안동시 풍천면을 찾아왔는데요. 여기 아주 넓은, 앞에는 넓은 요렇게 어, 뜰이 있는 그런 곳인데, 이 마을에도 어, 빈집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마을을 영상에 담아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려고 지금 왔습니다. 자, 이 마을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농민들은 이곳에서도 이제 봄농사 일을 준비하고 계시네요. 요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으로는 집들이 많이 좀 개량이 된 그런 곳들이네요. 저 위에는 보면은 많이 지금 빈집들이 아, 속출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저쪽 방향이 도청이 있는 곳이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앞에 아주 엄청나게 큰 한들이라고 하죠. 저게 한들. 이곳에도 옛날에 이렇게 어 무슨 비가 이렇게 또 있고 한 곳인 것 같은데요. 아, 여기는 뭐 집이 엄청나게 큰 집인데 지금 현재 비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이고, 뭐 대골 같은 집이었었는데, 야, 천천히 한번 돌아볼까요? 아이고야, 이 고추가 이렇게 말루다가 이렇게 다 버려졌네. 아이고, 여기도 이렇게 어른이 살다가 유고가 되니까 이렇게 된 것 같은데요. 집은 상당히 커 보이는데, 아이고, 이렇게 다 무너져 버렸네. 옛날에는 상당히 큰 그런 규모의 살림을 운영했던 그런 집이었을 것 같은데요. 이 마을 한가운데 이렇게 텅 비어 갖고 있네요. 와, 이 마을이 집이 형태가 아주 옛날에는 상당히 큰 집이었겠어요. 요 위에 조망도 상당히 좋은데, 아, 요 짐승이 와가지고 마루 밑에 엄청 팠네. 이렇게 짐승들도 이제 사람이 떠난 자리에 짐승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틀고 있는 것 같아요. 잠깐 한 안을 볼까요? 실례합니다. 아이고, 여기는 창고 용도로 이렇게 썼던 것 같은데요. 옛날에 여기 주인장이 썼던 살림도구들이 그대로 있네. 아, 참.
안타깝네요. 이런 집들이 이렇게 흉물스럽게 있는 것보다는 어, 멸실을 하고 다른 방법으로 사용을 하면 좋았을 건데, 아, 이쪽으로도 이리 올라가는 방이 있었군요. 근데 이리 올라갈 수가 없네. 아, 여기는 좀 특이한 이렇게 모양으로 집을 짓고 살았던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삭아가지고 계단으로 올라갈 수가 없네. 실례합니다. 이야, 이게 보니까 우리 어머님이 제일 뒤에 사시지 않았나 싶은데요. 아이고야, 이렇게 모두 다 그냥 두고 다 떠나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 신문이 있는데요. 이 신문이 언제적 신문일까요? 이거 달력? 음, 불기 이천오백사십구 년. 이게 불교 신문이구나. 불기 이천오백사십구 년이면은 어, 몇 년도인가 모르겠네요. 삼, 삼월 일일. 어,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십시오. 맹갱도 이렇게 있고. 아, 이거 어른이 쓰던 거예요. 고스란히 이렇게 불교를 믿으셨던 그런 어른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 또 이제 옛날, 아, 방을, 부엌을 이렇게 개량을 했어. 사용을 했네요. 이렇게 다 파헤쳐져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파헤쳐져 있을까? 어, 이렇게 주방, 냉장고, 이렇게 옛날 주인장이 썼던 그런 흔적들이 그대로 다 있네. 이 전자레인지가 상당히 크네요. <laughs> 이렇게 우리 어머님이 사용했던 그런 모든 것을 다 두고 가셨네요. 집은 옛날에 아주 잘 지었어요. 집을 잘 지었는데 여기는 이제 어, 다용도실이었던 모양인데요. 아, 요강도 저기 아직 있고. 우리 옛날에 이제 어머님들이 다 돌아가시고 나면 저런 요강 같은 거는 이제 볼 수가 없겠죠. 아, 이런 덧버선, 하얀 덧버선 신고 옛날에 내 시집 오고 했던 그런 시절을 사셨던 분들인데요. 참, 이렇게 세월이 흘러, 흘러가면은 아무것도 소용이 없습니다. 음, 다 그냥, 어, 세월 따라 가버리는 게 인생사죠. 자, 음, 원위치로 해놓고요. 자, 집들이 하, 이 아래쪽으로 저 길가 쪽으로는 좀 사람들이 살고 있고, 요 위로는 전부 다 집이 옛날 그런 흙집들이고, 여기 호두나무가 보니까 상당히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는데요. 감나무도 큰 게 있고, 아, 이렇게 아주 우리 진짜 어릴 때 살았던 그런 형태의 집이네요. 집인데 이렇게 지금 다 그냥 망가지고 있는데 잠깐 한번 볼까요? 이 집도, 아, 집, 여기 집 형태가 조금 색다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아, 이런 형태의 또 집은 처음 보네요. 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고, 안에는 요거 강으로 사용했던 것 같은데요. 음, 강으로 사용하고, 여기가 방, 정지, 방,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정지인 것 같은데요. 아이고, 정지는 다 그냥 이렇게 망가지고 벌은 들어오고, 아, 여기는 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에 한번 볼까요? 오, 실례합니다. 아, 여기도, 아, 달력은 있네요. 달력이 몇 년도 달력일까요? 이천이 년 달력이네요. 아, 이천이 년도 달력이 걸려있고, 천장이 상당히 낮은 옛날에 전형적인 그런 시골집의 형태입니다. 살강도 이렇게 만들어 놨고, 음, 여기 보면은 벽장도 있는데요. 벽장에, 아, 뭐가 있나요? 아이고, 이, 그래서 작은 집에 이런 벽장이 있을 정도면은 옛날에 앞에 넓은 들이 있기 때문에 먹을 거는 어, 다른 데보다 좀 많이 굶지 않고 그렇게 사셨던 그런 마을이었던 것 같은데요. 아, 자, 이제 이런 집들이 하나하나 이제 멸실돼 버리고 나면은 어, 다시는 우리 눈으로 직접 볼 수 없는 그런 시기가 다가오겠죠. 단 영상만으로 이제 옛날에 이런 집들이 우리 조상님들이 짓고 살았던 형태로 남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아주 작은 집이지만 옛날에는 이 넓은 농토 덕분에 다른 산간마을보다는 부유하게 살았던 그런 마을이 아니었었나 싶습니다. 아, 저기도 큰 집들이 다 빈집으로 남아있고, 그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마을민들을 만나볼 수가 없네요. 여기도. 아, 마을민들을 어, 만나가지고 한번 여쭈어봤으면 좋겠는데, 아, 요즘은 시골 어디 가나 이렇게 농촌이 텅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여기도 이렇게 큰 집이 지금, 아, 사람이 안 살고 있는 것 같고, 이런 집들도 지금 사람들이 없어요, 거의. 아, 여기도 아주 집이 아주 상당히 큰데, 아, 저 안채는 기와집이고, 그런데 이렇게, 어, 집은 비어 있네요. 이런 데는 집을 잘 좀 해가지고 짓고 살아도 좋겠는데요. 아주 각자 사연들이 있기 때문에 제 주관으로 뭐 이렇게 좋다 나쁘다 이야기는 할 수 없겠지만은 참 안타까운 그런 마을을 또 오늘 영상에 담게 되네요. 자, 이 영상도 좀, 음, 오래오래 자료 화면으로 남기를 기대하면서 탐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을 사람들이 정말 없네요. 자, 오늘도 노루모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